계약금 삼억이요? 삼억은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예. 다른 회사에서는 계약금 오억이 나왔어요. 거기다 광고를 많이 주신다고 하고, 그리고 복지도 좋고, 예, 인생도 좋은 회사가 저에게 계약 제시를 했기 때문에 전속 계약금 삼억이면 좀 힘들 것 같습니다. <laughs> 저처럼 뭐 셀럽이어도 그런 금액은 뭐 많다고 하면 많고, 저를 가져가시려면 최소 오억 계약금은 불러주셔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laughs> 뭐 회사가 크든 작든 미래를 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형 왜 나한테 전화해?
<laughs> 아씨, 배고픈데 뭐 시켜 먹을까? 어? 내 나이 서른두 살, 전재산 이만 팔천 원. 이 위기를 어떻게 벗어나야지? 침착하자. 난 이 위기를 충분히 벗어날 수 있어. 난 셀럽이니까. 전단지 나의 홍보를 통해서 광고를 받는다. 흠, 역시 멋져 도징징. 도징징입니다. 예, 구독해주세요. 어, 아니요, 도징징입니다. 구독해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뭐야, 씨발. 병신 같은 새끼.
네, 안녕하세요, 도징, 예, 아니요, 도징징입니다. 구독해주세요.
아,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아, 배고파. 아, 화장실 없나? 어, 여기 있다. 아, 씨.
안녕하세요, 도징징입니다.
아, 저기 죄송한데.
구독. 예, 예, 예.
아, 제, 제 친구가 도징징 진짜 팬이어서 두 장만 더 주세요.
아, 그래요? 아, 아, 예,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도징징입니다. 구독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도징징이라고 합니다. 유튜버 도징징입니다. 구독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에이야. 아, 이거 종이가 뭐야? 이거 날질 않네, 이거. 아, 이게.
도징징 구독해주세요. 저 도징징 구... 저, 안녕?
안녕하세요.
혹시 유튜버 도징징 알아?
아니요, 몰라요.
그러면 아저씨 이거 줄게.
네.
유튜브 구독해줘.
네.
고마워.
네. 아, 이게 뭐야.
전단지를 보냈으니 연락이 올 거야. 난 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가진 유튜버니까. 어?
<clears throat> 음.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네, 반갑습니다. 도징징 엔터테인먼트 고객센터.
네, 안녕하세요, 고객님. 대출 안내 전화 드렸습니다.
언제까지 전화할 거냐, 김미영 팀장! 따라라라라. 예. 올 때가 됐는데. <laughs> 따라라라라 따라따라라. 안녕하세요. 이 시대 최고의 유튜버 도징징입니다. 광고만 맡겨주시면 홍보 효과 이백 퍼센트를 보장할 수 있는 이 시대 최고의 유튜버 도징징. 네, 반갑습니다. 도징징 엔터테인먼트 고객센터입니다. 아, 광고요? 저희는 죄송한데 광고팀이 아니라 고객센터 팀이기 때문에 광고팀으로 바로 전화 연결해드리겠습니다. 네네, 좋은 하루 되십시오. 뜬, 뜬, 뜬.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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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이 시대 최고의 유튜버 대장은 누구? 도징징! 이 시대 최고의 웃음 대장은 누구? 도징징! 도징징만 있으면 여름에 웃음만을 드리도록. 네, 반갑습니다. 광고팀입니다. 아, 모델 광고요? 얘기는 드렸습니다. 아, 어떤 컨셉이죠? 아, 그 컨셉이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저희 메인 연기자 도징징 연기자분과 이미지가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고요. 아, 그, 그런 식으로 예, 컨펌 하시고 어, 날짜는 잡아보도록 하죠. 아, 페이요? 아, 페이는 저희 광고팀이 아니고 인사팀으로 연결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인사팀 바로 연결해드리겠습니다. 네. 띠디띠띠디띠 띠 띠 띠 띠. 여름에 웃음만을 드리겠습니다. 띠디띠디띠디띠디띠. 웃음만 드리는 웃음쟁이 도징징. 띠띠띠디띠디띠디. 여러분의 안방에 웃음만 드리는 웃음 폭격기 도징징 엔터테인먼트의 도징징. 예, 반갑습니다. 인사팀입니다. 예, 아, 그 광고 얘기는 들었습니다. 예. 근데 저희 도징징 연기자분이 저희 회사 메인 연기자이시기 때문에 페이는 저희가 시간당 한 삼십 정도 받아요. 예, 예, 예. 아, 아, 그 가격이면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아, 아, 그럼 죄송합니다. 저희도 그 가격이면 어려울 것 같아서 생각 바뀌시면 예, 다시 한번 연락 주세요. 예. 흠, 이렇게 한번 튕겨줘야 페이가 오르는 법. 이게 장사다 이 멍청이들아.
예, 그거 얘기 하시죠. 예.
진선 씨 조금만 오른쪽이요.
아, 예.
아니, 조금만 더 오른쪽.
좀 더?
네, 진선 씨 조금 왼쪽으로 살짝 돌아보실게요. 살짝 고개 올리고, 네, 진선 씨 배 조금만 넣을게요. 진선 씨 배 조금만 더 넣어볼게요. 아니, 진선 씨 배 좀 넣어볼게요.
다 넣은 건데. 응.